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참, 예, 네, 네,
아니, 제가요, 작년에 웅진 싱크백을 저기 삼천사백 원에 한 칠십 퍼센트를 샀거든요.
네, 예.
근데 너무 떨어져가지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거 전문가님 제일 잘, 잘해줄 것 같아서.
아, 그래요? 이거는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네, <laughs> 잘 아실 것 같아요.
이거 누가, 누가 사, 누가 사라 그랬죠? 이거, 이거는 정치 테마로 옛날에 엮여가지고 되게 큰 시대를 그때 누가 막 정치 테마다 막 이렇게 하고 사신 것 같은데?
예, 그때는, 예. 예, 그래, 그랬어요.
예, 그랬을 거예요. 되게 힘들, 이런 종목들은, 그러니까 이 테마로, 그러니까 기업의 펀더멘탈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 이슈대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의 그 뭐라 그래야 되나, 그, 그 욕망, 그 다음에 욕심을 이용하는 뭐 심리전이라고 보면 돼요. 아무런 이유도 없이 그냥 묶어가지고 주가를 끌어서 개인들 돈을 흡수하는 거, 청소기를 빨아들이는 것처럼 빨아들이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우리가 잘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 할 수 있는 건 하면 되거든요. 할 수 없는 건 하면 손해를 봐요.
예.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님께서 할 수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힘든 거죠.
너무,
그죠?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할지 매도를 해야 되나, 좀 기다려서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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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시간적인 여유 있으세요?
이제는 시간은 많이 있어요.
그러면 팔지 마요.
<laughs> 언제까지?
예, 이거, 이거는 뭘로 이렇게 볼 수 있냐면, 이제 이런 그 테마가 지나가면, 테마라고 그러거든요.
예.
이 테마가 이렇게 지나가면 이 기업의 이제 본질적인 가치를 보고 이제 판단을 해요. 근데 이 이슈가 있었던 거는 뭐 이 대선 후보, 어 뭐 이 영향에 엮여서 막 웅진 쪽이 많이 움직였었어요.
네.
어 그런데 지금 어때요?
네.
그 이벤트가 끝났잖아요. 그러면 이 회사에 뭐를 봐야 돼요? 실적을 봐야 돼요. 근데 정말 다행인 건 실적 좋아요.
실적은 괜찮, 예. 네, 실적 좋다고 그냥 믿고 있었는데.
실적 좋은데, 어, 예, 실적 좋을 때는 주가가 많이 올라갈 때는 뭐가 있냐라고 했을 때는, 어, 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교육 관련주가 어디가 많이 움직였냐면 이 코로나 때 많이 움직였거든요.
네.
왜 그러면 온라인 수업이다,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예, 되게 많이 움직였어요. 그 교육 관련주가. 어, 그때 막 강하게 움직이거든요.
예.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십이월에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게 트윈테믹이라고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독감하고 여러 가지 바이러스 변종들이 십이월에도 또 어, 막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또 온라인 교육 관련주가 한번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근데 그 틈을 타서 우리가 잘 파는 경우가 되게 좋은 포인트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시간이 주면 삼천 원까지는 기술 반등, 기술적 반등이 들어오거든요.
예.
물량을 다 못 뺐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때 우리가 한 번 더 통화해서 정리하는 건 어떨까요?
아예 그래야죠.
그때까지 갖고 있어요. 팔지 마요.
그러면, 예, 십이월이요.
이게 뭐 없어지고 막 없어지고 막 뭐 없어지고 막 이런 기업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다만 이, 이 이슈가 나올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볼 때는 어, 삼천 원까지는 올라와요. 그때 보고 우리가 투자 전략을 짜야 되는 게 맞아요.
네.
왜 그러냐면 이 비중이 칠십 퍼센트면 되게 많잖아요.
되게 전, 전 재산을 다 넣었어요.
예?
저, 아니, 제 돈을, 노후 돈을 다 넣었다고요.
아, 그래요?
네.
어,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예.
너무 힘들어서 잠을 못 자겠어요.
그러니까요. 잠 주무셔도 돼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 제 시간만 있고 여윳돈이라면 어, 잘 팔고 나올 수 있어요.
네. 예, 시간은, 시간은 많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회사가 그나마 실적이 잡혀주기, 잡혀주기 있어요.
네.
실적이 그나마 있, 있기 때문에 어, 괜찮아요. 그나마. 예, 그래서 사이클 타면 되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서 삼천 원 되면 꼭 전화 주세요.
네. 네.
예, 삼천 원 딱 오면 어, 그때 전화 주고 굳이 막 무섭다고 안 팔아도 돼요.
아, 예.
지금 바닥 라인이기 때문에 어, 레벨업이 될 수 있으니까 굳이 팔지 마세요. 알겠죠? 좀만 더 힘내시고 삼천 원 되시면 꼭 전화 주세요. 알겠죠?
네, 네.
예, 그 꼭 전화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편하게 있을게요.
힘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도요.
어느 종목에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세경 하이테크 만 육, 네, 만 육천 원에 십오 퍼센트요.
아, 세계 하이테크 샀어요? 아, 예. 어, 많이 힘드시겠다. 그죠? 그나마 다, 그 최근에, 그러니까 왜 최근에 이거 사셨어요?
네, 자꾸 떨어져요? <laughs> 아, 이거 솔직히 유료 방송국 들어갔다가 돈 주고 들어가는 데에서 했다가 어, 살아서 샀는데 사자마자 이렇게 떨어졌어요.
예. 아, 그래요? 아, 그러셨구나. 이게 세경하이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휴대폰 부품 단위거든요.
네, 이제 그거, 네.
휴대폰 쪽.
예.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지금 시청자님께서 휴대폰을 지금 바꾸고 싶으세요? 바꾸고 싶지 않아요?
안 바꾸고 싶어요.
왜 안 바꿀까요?
그냥 쓰는 거 쓰고 싶죠, 뭐.
근데 시청자님이 돈이 많이 생겨가면 신제품이 나오면 바꾸고 싶어요?
<laughs>
안 바꾸고 싶어요? 여유 자금.
아, 그러면 바꾸고 싶죠.
근데 지금은 전혀 바꿀 생각이 없잖아요. 그럼 우리 시청자님이 바꿀 생각이 없으면 다른 사람도 바꿀 생각이 있을까요?
네네.
없을까요?
마찬가지겠죠?
마찬가지예요. 왜 그러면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없겠죠? 네. 네.
근데 휴대폰 같은 경우는 소비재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교체 주기가 왔을 때 빨리빨리 교체를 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씀씀이가 많이 줄잖아요.
네. 네.
지금 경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경기를 타요.
네.
이 종목은. 부품들이 많이 팔려야, 휴대폰이 많이 팔려야 부품들이 많이 팔리잖아요.
아.
근데 이제 휴대폰에 대한 그 교체 주기가 어, 여유가 많으면 유동성이 풍부할 때는 막 교체를 빨리빨리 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사람들이 아예 지금 경기가 어려우니까 아, 우리 지금 아, 쓰지 말자.
아.
이런 게 더 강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이 어렵지는 않아요.
네.
이게 가장 우리가 소비가 중심이 되는 게 내가 지금 여유 자금 있냐 없냐, 그다음에 지금 내가 씀씀이가 많이 좋은 거, 경기가 좋냐 안 좋냐는 거, 돈을 많이 벌어들이냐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직격탄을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비와 연결돼 있는 관련주들은 이게 경기 침체일 때 가장 큰 피해를 보거든요.
아, 음,
그러니까 뭐 교체 주기가 빠른 게 아니라 늘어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영향이 있어요.
예, 네,
근데 중요한 건 또 하나 포인트는 뭐냐면 그거는 악재라고 볼 수 있거든요. 소비에 대한 부분들이 악재다. 그럼 호재가 뭐냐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럼 올라갈 수 있는 거 뭐냐라고 할 때는 애플 모멘텀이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하고 미국하고 갈등을 겪으면서 미국에 있는 미국에 있는 애플 공장, 폭스콘 공장, 그게 이제 다른 쪽으로 옮겨요.
네,
거점을 이제 중국과 갈등을 일으키면서 그게 이 부품단들의 영향을 줘서 우리나라한테는 어, 부품단들의 호재가 있을 수가 있어요.
예,
그 포인트가 하나 남아 있기 때문에 아마 그 아까 그 전문가님께서도 이 종목을 얘기하신 걸 거예요, 아마.
아, 네,
아, 그래요.
네,
좋아 보인다라고 했는데 또 시장이 빠져서 빠진 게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가격이 높지 않기 때문에 이 휴대폰 부품단들은 그런 이슈를 잘 체크를 해야 돼요.
네, 네,
그게 제가 볼 때는 지금 애플 쪽에서도 우리나라 이 업체들 피씨비 쪽부터 컨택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카메라 모듈도 볼 거고 케이스도 볼 거고 휴대폰 부품단 쪽으로 컨택이 들어올 거예요. 그때 우리가 잘 팔고 나오면 돼요. 그러니까 가격대가 높진 않기 때문에 반등이 들어오면 그때 이렇게 조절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러면 저기 대표님 이거 좀 한 십 퍼센트만 더 물타기 할까요?
음, 네.
좀 단가 줄여놓을까요?
음, 아니요.
십, 그냥, 그냥 갖고 있어요?
네, 왜 그러냐면 이게 우리가 막 그 뭐라 그래요?
예,
추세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추세와 떨어지는 추세, 내리막길은 계속 내려가게 되죠.
네.
그다음 오르막길은 계속 올라가요.
예, 아,
한 방향을 보거든요. 그래서 주가의 방향은 그 추세라 그래요.
네네, 네, 네,
이게 상승 추세냐 하락 추세냐 라고 보는 거예요.
네,
근데 하락 추세는 쉬워요. 고점 찍고 쭉 내려가면 내리막길이 오는 건 뭐예요?
네.
하락 추세. 이게 계속 나와요. 어느 저점이 되면.
아, 예.
근데 이 종목 어때요? 계속 빠지죠.
하락.
근데 거기다가 더 사서 더 사다가 더 빠지면 어떻게 해요?
네, 사자마자.
심리적으로 압박이 오잖아요.
네.
어, 그러면 손절하게 돼요. 손해를 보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내가 진입을 잘못한 거기 때문에 인정을 하는 거죠.
아, 네.
아, 내가 잘못한 거 잘 팔면 되겠구나.
네,
이걸 더 사지 말자. 만약에 잘 샀으면 벌써 사자마자 수익이 날 거예요. 그러긴데 이게 사자마자 떨어지는 거는 내가 진입을 잘못한 거기 때문에 굳이 이 종목을 더 사서 만약에 떨어지는 변수가 있을 때 심리적으로 버티기가 어려워요.
네. 네.
그러니까 더 사지 마세요.
예. 예. 아, 그냥 갖고 그 가격 올 때까지.
갖고 있다가 그 가격. 예. 그 다음에 있잖아요.
예.
어, 이 세상의 이치는 어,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느낀다 그래요. 우리 시청자님이 알아야 어, 보이고 그다음에 버틸 수가 있어요.
네. 예, 예.
근데 이게 저는 그러거든요. 뭐, 뭐 전문가님들도 되게 많으시지만 우리 전문가는 우리 시청자의 눈을 뜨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수익을 주는 게 아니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어, 고기를 잡는 법을 알려줘서 고기를 잡게 만들어주는 게 전문가의 역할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고기를 잡아주는 것만 안 돼요.
네.
왜 그러냐면 평생 고기를 잡아 사서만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잡을 줄 알면 어떨까요?
예.
평생 내가 돈 안 들고 내가 잡을 수 있는 능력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럼 살아나요.
네네. 네.
그런 게 어, 되게 중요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자마자 계속 떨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알면 안 샀을 거예요, 이 종목은.
예.
어, 아, 예, 그러니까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를 어렵지 않아요.
잘 몰라요. <laughs> 네.
아까 얘기했지만 소비, 아까 제가 첫 번째 주문했던 것처럼, 아, 지금 내가 휴대폰 관련주라 그랬는데, 나라면 지금 휴대폰을 바꿀 수 있는 상황이냐 아닌가를 보면 딱 답이 나와요.
네. 네.
어, 나도 안 바꾸면 다른 사람도 안 바꿀 거야.
예.
내가 바꾸고 싶다면 다른 사람도 바꿀 거야. 그러면 잘 팔릴 거야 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네.
가장 심플한 방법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종목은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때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사이에 매도하시면 돼요.
네. 아, 예.
힘내시고요. 응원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현대차 이십만 원에 삼십 퍼센트인데 이게 사고 나서부터 계속 하락 추세입니다.
아, 이십만 원 사셨어요?
예.
아, 이게 혹시 잘 이렇게 주가라는 거는 이 공식이 없는 거 아시죠? 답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주가는 뭐 일 더하기 일은 이, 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냥 수학 공식은 일 더하기 일은 뭐예요? 이잖아. 그죠?
예.
이게 수학적 공식이잖아요.
예.
그게 정답이잖아요. 동그라미 쳐주잖아요. 일 더하기 일을 했을 때 이를 답을 써야 동그라미 치잖아요.
예.
근데 주식시장은 일 더하기 일은 일이라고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예.
왜? 두 개, 찰흙 두 개를 합치면 몇 개예요? 한 개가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런 사고의 유연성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현 이걸 왜 얘기하냐면 아까 그 가격대 자체가 기술적으로 봤을 때 되게 좋은 자리거든요. 그다음에 실적적인 부분에도 좋고 모멘텀도 되게 좋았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슈가 있어요. 현대차는 어떤 이슈가 있어요? 혹시 아세요?
뭐, 그, 예, 감축법 때문에.
인플레이 감축법 때문에 예, 그 보조금에 대한 부분들과 정책 지원에 미국의 공책 정책 지원이 어, 지금 약간의 그 마이너스예요. 현대차와 기아차의 입장은 그게 직격탄을 맞은 거거든요. 근데 어, 현대차, 기아차 같은 경우는 어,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이거 장기로 들어갔어요? 단기로 들어갔어요? 장기.
그냥 뭐 단기, 장기도 아니고, 예, 그냥 뭐 조금 수익을 볼까 싶어서 들어갔는데, 예,
예. 아, 그러셨어요? 아, 그게 쉽지 않죠.
예,
되게 어려워요. 그게 왜 그러면 그건 테크니컬한 방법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현대차, 기아차, 우리나라 대기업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까지는 단기 매매보다 장기 매매가 들어가야 돼요. 쉽진 않아요. 원래 대형주가 안전하다고 생각하지만 저 이십만 원부터 빠져갖고 지금 십육만 원까지 떨어졌잖아요. 많이 빠지죠.
예,
그냥 그냥 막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쉽진 않아요.
예,
단기 매매 하는 종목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손해인 거잖아요. 시간을 주고 가져가야 돼요.
예,
이건 팔지 말고.
어, 팔지 말고요.
예, 한 저는 볼 때는 현대차, 기아차 같은 경우는 이, 삼 년 정도는 들고 갈 수 있는 여유가 되면 지금 자리는 되게 좋아요. 그래서 선생님 자리도 나쁘진 않아요. 장기적인 모멘텀이 되게 크거든요. 현대차, 기아차 같은 경우는 유럽에서 이제 판매량들이 엄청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예.
그 이유는 뭐냐? 전기차의 모멘텀이 되게 강해요. 현대와 기아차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앞으로 이 파이가 어, 많이 커질 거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이제 대세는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넘어가기 때문에 거기서 전 세계적으로 이 순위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예.
엠에스라고 하거든요. 점유율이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현대 기아차는 한 이, 삼 년 정도 보면 주가가 좀 레벨업이 될 수 있는 상황이고 지금 가격은 되게 좋은 가격이에요. 선생님이 사신 가격이 나쁜 가격은 아니에요. 시간적으로 주면 수익을 알 수 있는 구간이라 단기보다는 장기적으로 가는 게 좀 어떨까 이렇게 봅니다.
대표님, 지금 그러면 추가 매수는 어떻습니까?
어, 괜찮으시면 저는 괜찮다고 봐요.
괜찮다고요.
아, 내가 아, 버틸 수 있다 그러면 저는 괜찮은 자리라고 봐요. 이 자리는. 아, 우리가 사서 손해는 볼 자리는 아니다.
예.
그래서 선생님 자리도 나쁠 건 아니에요. 그거는 한번 밑으로 쇼티지가 나왔기 때문에 악재가 반영된 가격이거든요. 그 전에는 악재가 반영이 안 됐어요.
예.
그 어, 인플레이션 감축 때문에 어, 현대 기아의 그 패널이 좀 주어졌다는 느낌으로 밀렸거든요. 그다음에 금리 인상에 대한 그, 그 자동차 할부금융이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심리가 묻어있는 게 선반영됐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자리는 우리가 사서 끌고 가는 자리는 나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라면 좀 뭐 여유가 있다 그러면 시간적 여유, 그러면 한 이, 삼 년 내가 또 끌고 갈 거야 라고 했을 때는 지금 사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예, 잘 알겠습니다.
힘내시고요. 단기로 보지 말고 장기로 좀 보세요. 그래서 이십만 원 오면 연락 한번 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